사냥을 시작하지. 감히 대피아재단에 맞서려 하다니.
호호. 요것만 빼고 한번 가보자. 오! 음. 오케이, 오케이. 요런 거 상관없어. 요런 거 상관없어. 아, 해피 좀 아쉬운데? 일단 요거부터 갑니다. 요걸로. 그렇지! 이거 나오고. 어? <laughs> 지금 이거 진짜 개 쌈날먹 할 수 있거든? 오케이. 와, 눈사태까지 나온다고? 야, 잠깐만, 이거 다 나오지 않았냐? 일단 요걸로, 오케이, 네크리움 뽑고 다음 턴에 네크리움 낍니다. 네크리움 끼고, 아, 지금 이거 잠깐만, 아, 이거 기뢰만 나오면 되거든? 야야야, 기뢰만 딱 나와봐. 진짜 딱, 딱 기뢰만 나와봐. 여기서 한번 기뢰를 찾아볼까? 오케이, 비통까지 나왔으니까
이런 약해 빠진 것들!
잡고, 오케이. 야야야, 사일벌레 다 내봐 임마. 아니, 사일벌레 다 내봐 임마. 오케이. <laughs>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근데 이게 비밀이 살짝 거슬리네. 손패는 완전 좋은데, 아, 아, 그냥 바로 나오지. 어? 아, 이건 상관없고. 요거 하고, 아, 여기에서, 아니, 비통에서 동전하고 기뢰 같이 나오면 레전드인데. 도박해봐?
머릿수에서 밀린 걸까? 머리싸움에서 밀린 걸까?
도박 가자. 가자! <laughs> 아니, 미쳤나봐. 이게, 야, 이게 t4 rogue야, 이게. 아, 네! <laughs> 나, 아니, 나 빙인 줄 알고 깜짝 놀랬잖아. 아, 잘 가라. <laughs>
물러나! 그렇지 않으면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이게 뭐야? 아이고. 아하. 좋구요. 야, 우마이. 아, 좋았다.